이러면 top을 좀 단단한 걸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판 진짜 세트 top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사파pick으로다가. 왜냐면 자크랑 따이랑 찌드랑 어차피 들어와야 된단 말이죠. 그 세트가 딱 궁으로 그냥 데려가가지고 애니씨. 상대 사이온도 잘하는 애라. 상대 사이온 무조건 bottom이나 우리 정글 했다잉. 와드만 맞고 해야 돼. 이거 사이온 무조건 가.
환영합니다.
사이온 일 렙, 봐, 이름부터 일 렙 십오 층이잖아. 와드만 맞고 빼는 게 정석이. 아, 그냥 안 가는 걸 추천할게.
미니언 생성까지
근데 오, 사이온 근데 유치할 들었네? 괜찮으려나 유치할 들면? 이거 템을, 아, 이거 뭐랑 왜 이렇게 뜨는 거야? 뭐랑 안 좋은데 세트가. 초보자를 위해선 좋은데. 아, 말을 했건만. 어? 벌써.
퍼스트 블러드.
아니, 사이온은 게임을 진짜 신비롭게 한다 얘는.
투기장은 너희 녹서스가 만들었다지? 왕 하셨는데 말이야.
방심해서는 안 돼. 항상 적게 플레이를 해야 돼.
아군이 당 적을 쳐
어, 근데 이런 거 라인 못 먹어. 알지?
학살이다! 하나같이 날 이길 거라는 착각에 빠져있다니.
나쁘죠잉? 이게, 이거는 라인보다는 지금은 딜교를 중요시해야 되는 게 상대가 텔에 빠졌잖아, 노스펠에. 이런 경우에는 씨에스보다는 그냥 때릴 수 있을 때 때리는 게 제일 좋지.
어디서 싸우는 내 털.
나 물론 다음 턴에 잡겠다 이거. 아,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 내가 포탈 너무 많이 얻어서. 안전하게 하자. 안정빵 하자. 나 텔도 있으니까. 굳이 여기서 무리 안 해도 기회는 많아, 동민아.
아,
평, 평, 큐, 큐, 평, 평, 물 맞고, 나.
부터 올라온 나 같은 놈들 사람들은 싫어하고.
아. 어. 아, 실수했다. 아, 아, 자살하러 간다. 그만둬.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형됐
경험치 먹었나, 내가? 아, 이거 내가 너무, 내가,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미안하다. 방금 바로 풀 썼으면 잡고 하는 거였는데. 근데 이래도 라인은 태우니까 나쁘진 않다.
투기장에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거 못 본 것 뿐이다, 이거. 처음 해보자잉. 뭘 죽겠는데? 저 어디가 사이온 어디 간 거야 대체? 사이온 어디 간 거야 쟤? 사이온 나갔나? 사이온 어디 간 거예요? 예. 나 방심하지 마. 저것도 전략일 수 있어. 난 계속 난 절대 안 밀 거야. 죽어도 안 밀어 난 라인. 사이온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근데 이렇게 안 보이는 건 나은 거 같아. 이 게임 튕긴 거 같은데 얘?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있나? 지금 한 이 분을, 이 분 동안 안 보이는데? 뭐 진짜 뭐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래에 있었네. 이거는 일부러 타 맞아서 피 채우고 라클. 꿀팁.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온, 사이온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이 대박이다.
내 손주의 머리는 사실 어머니를 닮은 거라 하셨지.
사이온을, 아니 쟤는 솔키를 따고도 왜 게임을 저렇게 하네? 위험한 거 하지 말자. 나 돈이 좀 많긴 한데 이번 턴에. 친다. 줄 거지? 이거 줄 거면 시원하게 주자. 아니, 저거 하다가 죽지나 말고. 근데 이젠 할만하지 않을까? 아, 상대 뺄 거야 아마. 어? 치는 거 도와줘야 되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렇게 그냥 한 라인 마, 그냥 망치는 식으로 하는 게임. 게임을 굉장히 특이하게 해, 이제. 나한테 원래 없지. 얘들아, 내가 캐리할게, 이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테를 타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타워 내가 먼저 밀게. 이게 맞는 듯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지럽다, 저렇게 게임하는 거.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자기 성장을 다 표기하고 삼 렙차나 지금 타. 저게 맞는 플레이인 거야? 템, 일단은 이러면 발부는 뜨겠다. 뭐지, 진짜? 와, 어지럽다. 일단 텔을 아낄게요. 이제 교전이 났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오브젝트도 우리 유충도 먹어서 나쁘지 않아. 천천히 하면 돼. 우린 급하지 않게. 따라하지 말자. 신속 신발이 없어서 이속이 너무 딸려. 저 타야겠다. 길어지겠다.
전장을 지배하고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큰일 났네. 공을 썼어야 됐네 또. 아, 근데 이거 좀, 아, 좀 기다리지. 좀만 천천히 하자 얘들아. 너무 급해. 무조건 어, 어거지라도 한번 노려야 돼 쟤를.
인간치곤 털이 많고 바스타야 치곤 내
해보자. 아, 왜 이렇게 빠르냐?
제압되었습니다.
됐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아니, 혹시? 안 되면 미드를 하자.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은데? 미드 일 차 이거 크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탁 갈게. 이건 또 할 말이 이거 잘 노렸죠? 십일을. 제압도 잘 털었고.
포탑 방패가 사
죽으면 안 된다. 아, 신속신을 가는 게 나으려나? 근데 신속신이 중요해 보기가 다 이속, 이속이 중요해. 지금 단계에서. 천천히, 얘부터. 힐 먹어.
적을 처치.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너무 빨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잡긴 했거든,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끌긴 했어, 끌긴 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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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당신이
어있어! 타임. 이러면, 이러면 사일러스가 뒤지게 잘 컸다. 뭔데? 뭐 되나, 근데 지금? 어떻게 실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던지는데, 갑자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는 거죠?
<laughs> 그라시게. 수란 나오겠다, 이거. 근데 조합이 질 수가 없다니까, 이거. 그 상대 사이온 저게 후반은 진짜 안 좋은 플레이야. 초반에 십일 회가 그렇게 막 카이사처럼 그 초반, 초중반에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점프도 아니라서. 여기까지만 할까? 타워까지 해도 되겠다. 잠깐만. 타워는 밀고 텔을 타고 싶은데, 텔을 타더라도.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top 쭉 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자. 빼야 돼서 그래. 빼는 용도로 텔 쓴 거라. 돈 많이 챙겼다잉. 이거 탱커들이 많아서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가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어, 큰일 났다.
적이
전 잡았고, 잡았어요. 이거 할만한데, 너? 조금 빼야 돼, 빼자, 빼자. 답답한 자식처럼 무리는 하지 말고. 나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 영 별론데.
죽여, 그냥. 달러스 날뛰죠. 쌀 누가 막을래? 말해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미안. 너무 빨렸다.
제압되었습니다.
소라카도 빨렸네.
당했습니다.
개망했네, 이거. 풀이 있긴 한데. 써야 됐다, 그냥 지금. 아, 너무 흥분했다. 이러면 안 되는데. 미안하다. 아, 이게 너무 유리해가지고 너무 막혔네.
지는 게 이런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뜨긴 한다, 그래. 용때 잘해보자.
차린다고들 하지? 그게 사실이면 내 훨씬 더
좋고요. 어?
제압되었습니다.
예반데? 용 좋아하겠는데, 이러면? 여기 오는 건 볼만해, 근데. 내가 멀, 멀긴 하거든, 애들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천천히 뛰면서. 나이스. 아, 소라카 힐 못 줬나? 아쉽네. 한탄 이겼어. Not bad, yo, not bad. 십이, 아, 근데 징크스가 아직 너무 약하긴 하다, 니코가. 방금, 방금은 최선의 플레이 한 건데. 내가 몸을 안 대면 십일회가 소라카나 징크스를 죽이기 위해서. 근데 십일회만, 근데 십일회만 내가 맞게 하면 직각이 없을 것 같아. 십일회가 킬을 다 몰아먹어가지고 이코를 란두인에 올려버릴까 차라리. 지금 사이드도 힘이 없어서 할 게 없어. 우리 그냥 이런데 그냥 묻어가도 되는데 사일이 저거 먹고 나서 다 풀자 그냥. 할 게 없네. 다 먹었네 쟤도. 이거 미드에서 이제 십일호 오는 게 죽이면 돼 여기서. 이렇게 먼저 문다니까. 우리도 먼저 해야 돼. 나 그냥 앞라인부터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뭔데? 아, 끝나겠다 이거. 불안. 다 죽여. 끝낼 수 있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끝내지, 끝내면 하지 않아 얘들아? 십일호 혼자 하지.
파괴했습니다.
아, 봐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토.
포탑을
오, 쉣!
포탑을
뺄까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아, 신난다가 계속 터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